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네.
전도사님은 잘 못 지냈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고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만나고 싶어서 너무 보고 싶어서 잘 못 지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우리 친구들 다 만나서 진짜 진짜 좋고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유아부 친구들보다 조금 동생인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누구지, 누구지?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몇 살이지?
4살, 5살이요.
그래요. 4살, 5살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죠. 오늘 전도사님이 데리고 온 동생은요, 2살이에요. 몇 살이라고요? 2살이에요. 그래요. 그렇구나. 2살 동생인데요. 이름은 무슨 소리지? 그 동생 이름이 뭔지 궁금하지 않아요? 그 동생 이름은요, 또또예요. 또또? 또또. 또또가 뭐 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같이 만나봐요.
와, 누구지?
여기 언니, 오빠, 형아, 누나들 다 같이 모여서 랄라랄라라 즐겁게 소풍 가는 것 같아요. 근데 또또는 어디 있지?
누구지, 또또가?
또또!
또또.
아, 또또는 이 유모차에 타고 있나 봐요. 아직 2살이라서 이 유모차에서 같이 타고 가고 있어요.
아,
과연 어디로 소풍 가고 있는 걸까?
어디 가지?
와, 여기가 어디예요, 친구들?
바닷가.
맞아요. 바닷가예요. 와, 바닷가에서 재밌는 줄넘기 놀이도 하고요. 동글동글 공도 이야 던지면서 재밌는 공놀이도 하고요. 또 와, 전도사님이 진짜 좋아하는 모래놀이도 하고 있고 예쁜 조개도 줍고 있어요. 재밌겠다. 우리 친구들도 물놀이 좋아해요? 그렇구나. 그래요. 여기 있는 친구들도 다 물놀이 좋아하나 봐. 근데 또또는 어딨지, 얘들아? 또또 어디 있어? 어디? 아, 여기. 그래, 또또 여기 있구나.
언니 오빠 형아 누나들 노는 사이에 혼자서 유모차에서 노는 거 구경하고 있어요. 언니랑 오빠랑 형아 누나들이 진짜 재밌고 신났나 봐. 어떡해. 또또가 있다는 사실을 그만 깜빡하고 만 거야. 또또는 혼자서 언니랑 오빠 노는 거 그냥 바라보고 있어. 진짜 심심할 것 같지? 근데 다행히 착한 멍멍이가 다가왔어요. 멍멍, 또또야, 심심하지? 나랑 같이 놀자. 내가 또또 유모차 재밌게 끌어줄게. 하고 멍멍이가 또또 유모차를 끌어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또또랑 유모차랑 이렇게 또또 유모차랑 강아지랑 연결돼 있던 끈이 뚝 하고 끊어지고 말았어. 그리고 강아지는 끈이 끊어진 줄도 모르고 우와 막 신나게 달려가고 있는데 혼자 남겨진 또또에게 갑자기 저기서 파도가 출렁출렁 출렁출렁 밀려오고 있어. 어떻게 하면 좋아? 언니 오빠들 다 했는데 또또가 어딨지? 또또 어디 갔어? 또또 어딨어? 얘들아, 또또가 바다에 쓸려 내려가고 있어요. 어떡해, 또또 유모차 어떡해. 또또 혼자서 무서울 것 같아. 또또가 혼자 파도에 떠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파도까지 엄청나게 세게 치기 시작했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또또가 엄청 큰 파도에 쓸려 내려가고 있어요. 친구들, 또또는 몇 살이에요? 2살이야. 엄청 작은데 이렇게 파도는 이렇게 커. 과연 이만큼 큰 파도 안에서 아주 작은 또또가 무사할 수 있을까? 예수님? 그래, 꼭 예수님이 나타나 주셔야 될 텐데. 얘들아, 있잖아. 오늘 말씀 맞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더니 물이 변해서 포도주 됐고요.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죠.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랑 제자들도 또또랑 비슷한 일이 있었대. 엄청 무서운 일이 있었대. 또또랑 비슷한 일이 있었대. 과연 어떤 일이었을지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어요?
네.
오, 좋아요. 우와, 진짜 준비된 것 같아. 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예수님이랑 제자들이 물 위를 지나가고 있어요. 뭘 타고 있지?
배를 타고 있어요.
맞아요. 커다란 배를 타고서 출렁출렁 출렁출렁 지나가는데 헉! 예수님이 엄청 피곤하셨나 봐요. 예수님이 잠을 자고 있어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예수님과 같이 건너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기 시작했어요. 오, 큰일인데? 바람이 오늘따라 많이 부는 것 같아. 여기서 바람이 더 불면 안 될 텐데. 하는데 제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바람이 조금 더 큰 소리로 불기 시작했어요. 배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어. 배가 나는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닌데. 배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마음대로 배가 움직이기 시작한 거야. 어떡하면 좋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어요. 이 바람이 멈춰야 될 텐데 어쩌지? 근데 제자들의 바람과는 상관없이 파도까지 엄청나게 치기 시작한 거야. 어떡해. 배에 물이 들어오고 있어. 여기 바닥에 물 좀 봐. 물이 발까지 차고요. 우리 무릎까지 차버렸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물이 너무 많이 찼어요. 바람이랑 파도가 난리가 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워야겠다고 생각했어. 예수님 일어나세요. 예수님 지금 이렇게 주무실 때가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정말 피곤하셨나 봐. 일어날 생각을 안 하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조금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은 힘차게 같이 예수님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일어나세요.
예수님이 그래도 안 일어나셔. 우리 한 번 더 불러볼게요. 예수님! 와, 예수님이 깨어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덜덜덜덜덜덜 떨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는 바람과 파도에게 명령하셨어요. 잠잠하여라, 조용하여라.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에게 명령하시니까 바람과 파도가 어떻게 됐을까? 우와, 예수님이 말씀하셨더니 바람과 파도가 거짓말처럼 잠잠해졌어요.
우와, 엄청 높다, 우와.
바람도 그치고 파도도 얌전해졌어요. 우와, 다행이야. 이제 배가 계속 갈 수 있겠어. 정말 다행이다. 잠잠해졌어요. 제자들은 생각했어요. 어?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시길래 바람과 파도에게 명령했더니 네, 예수님, 바람과 파도도 네, 예수님 하고 순종하는 걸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 예수님은 진짜 놀랍다. 예수님은 바람도 다스리시고 파도도 다스리시는 분인가 봐.
와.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를 진짜 진짜 사랑하시나 봐. 제자들이 깨달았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바람과 파도에게 잠잠하여라, 고요하여라 명령하셨더니 어떻게 됐죠?
바다가 잠잠해졌어.
맞아요. 바람이 그치고 파도도 잠잠해졌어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요, 우리는 어떤 큰 파도를 만나도 무섭지 않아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아무리 거센 바람을 만나도 두렵지 않아요. 왜요? 누가 우리를 지켜주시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지켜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이 나를 항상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내 손에 꼭 잡고 항상 나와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말고 우리 제일 센 예수님이 나를 지켜주셔. 예수님이 나랑 함께 하셔. 예수님이 파도를 잠잠하게 하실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기로 전도사님이랑 꼭꼭 약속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약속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 드려봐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예수님께서 나를 보호해주세요.
예수님께서 나를 보호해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네, 잘했어요. 예수님이 나를 항상 지켜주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이랑 꼭꼭 약속하기로 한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해 볼까요? 자, 혹시 우리 친구들 기도손 할 수 있어요?
네. 네.
예쁘게 기도손 할 수 있어요?
네.
어떻게 하는 거지? 와, 진짜 예쁘다. 우리 친구들 기도손 한 거 진짜 예쁘고 멋있다. 그래요. 기도손 했으니까 이번엔 기도는 꼭
눈 꼭 감고
기도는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신 것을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신 것을 믿어요.
믿어요. 예수님, 나를 항상 지켜주세요.
예수님, 나를 항상 지켜주세요.
보호해주세요.
보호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항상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이랑 같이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만나요.
아멘.
안녕.